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정현아, 유튜브 이렇게 올리려면 좀 재미있게, 말도 재미있게 하고.
저는 최정현이에요. 안녕하세요. 신세계 안녕하십니까. 신세계 신세계 프로젝트 정현이 엠따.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은 저희 오늘은 저희 강아지를 만나볼게요. 자, 강아지는 여기 있습니다. 복실아, 복실아, 안녕. 복실대요. 복실아 카메라 바빠. 복실아 카메라. 복실아 여기 영상. 아이고요. 안돼 복실아, 복실아, 복실아 영상, 복실아 영상 찍어. 어! 아니, 복실아, 복실아, 야, 개복실, 복실아 영상, 복실아, 복실아 사람들이 너를 보고 싶어해. 진짜야, 복실아. 안녕하세요. 안녕요. 복실아, 복실아, 복실아. 아, 아니요. 복실아 봐야지.
이거 진짜 옛날 정미연님 있을 때 정이 다섯 살 때 그 동영상이야.
냥냥 귀엽죠?
어, 그래. 뭐라고 넣어야 돼?
어?
아, 귀엽죠?
뭐라고?
뭐라고 찍을까?
자, 이 끝입니다.
정현이 다섯 살. 정현이 다섯 살?
정현이 다섯 살?
먼저 탈레지나 보여줄게 와줘.
현이 다섯 살.
저 끝에 저는 이영석.
정현이 다섯 살?
잠깐만, 아직 안, 아직 안 만들어.
부지사.
어. 버터, 땅콩 사가세요.
하나,
나오는데 나는.
하나, 둘, 셋.
응.
아, 됐다. 됐다, 됐다.
아니, 그, 저, 허니버터 땅콩 사가세요. 정현이.
아, 그 정인이 한 거?
어.
다 나왔어. 다시 해볼게요.
허니버터 땅콩 사가세요. 맞잖아.
하나, 둘, 셋.
잠깐만 있어. 잠깐만.
응, 맞는데, 이렇게 뜨는데.
하니까 허니버터 땅콩 사가세요 하니까 바로 뜨는데. 정현이 얼굴. 다시 해봐. 어.
어?
어. 맞다.
어?
허니버터 땅콩.
쉽게 나왔네?
응.
오!
맞다. 다시 한번 해봐.
대박!
스무 정인이 다섯 살이야,
내 집이
어,
초.
뭐야?
이건 어디서 올린 건데?
몰라.
자, 이동해보세요. 으이! 띠! 아! 아이고야, 힘들다.
정인이 날씬할 때.
이걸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저기.
어, 어, 유튜브. 아니, 우리 다 올려서 보고 있는데. 정현이, 정현이 다, 다섯 살하고, 어, 가만히 있어봐.
구독 눌려라. 구독 눌려.
글씨, 가만히 있어봐.
구독 눌려, 시키라.
내가 문자 줄게. 야, 야, 문자 좀 넣어봐라.
너, 너 안 하면 너 죽는 거야. 너 구독 안 하?
땅콩 사가세요.
너 구독 안 하면?
해봐라.
구독 안 하면? 구독 안 하면? 구독 안 하면? 몽상 안 줄 거야. 구독을 하면 몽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몽상을 안 주겠습니다. 현재 이거 팝니다.
저때 말 못했대요?
이거,
말을
이거,
팔지 아니었나?
이거를 팝니다.
야, 새롭다, 야.
말 못하는 것 같은데?
야, 너 구독 눌려. 너 구독 안 누르면 그냥 한 대씩 빵 맞는 거야, 이 새끼야. 야, 야, 개새끼야, 빨리 해, 이 새끼가. 야, 빨리 구독 눌리라고. 탕! 친구들아, 도와줘.
어.